날마다 주님과 함께 깨끗한 그릇으로 쓰임 받으라. 디모데후서 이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 큰 집에는 금과 은의 그릇이 있을 뿐 아니요 나무와 질그릇도 있어 귀히 쓰는 것도 있고 천히 쓰는 것도 있나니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귀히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의 쓰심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예비함이 되리라. 아멘.
디모데후서 이 장 이십 절로 이십일 절의 본문의 말씀을 중심으로 오늘 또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큰 집에는 금과 은의 그릇이 있을 뿐 아니요 나무와 질그릇도 있어 귀히 쓰는 것도 있고 천히 쓰는 것도 있나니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귀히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의 쓰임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예비함이 되리라고 말했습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서 가장 더러운 것이 뭐냐? 바로 죄입니다. 가장 더러운 것이 뭐냐? 이것이 정욕입니다. 가장 더러운 것이 뭐냐? 죄와 정욕을 발산하는 마귀 역사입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악한 영을 향하여 이 더러운 귀신아 그에게서 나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집에 큰 집의 그릇입니다. 나는 어떤 그릇입니까? 금그릇입니까? 은그릇입니까? 아니면 나무와 질그릇입니까? 어떤 그릇이든지 상관없이 주인이 쓰시기에 필요해서 주인의 집에 갖다 놓은 것입니다. 여러분도 어떤 그릇이 됐든지 깨끗하지 않으면 쓰지 않는다. 다시 말해서 금그릇이라도 더러우면 그것을 쓰겠습니까? 쓰지 못합니다. 은그릇도 더러우면 못 씁니다. 그러나 질그릇이라도 깨끗하면 씁니다. 그래서 그릇은 닦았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쓰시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예수 그리스도가 흘리신 십자가의 피의 공로로 깨끗하게 회개하고 죄사함을 받고 더럽힌 마귀 사단 귀신 역사가 역사하지 않도록, 그리고 정욕의 욕구가 내게서 역사하지 않도록 우리는 성령으로 충만해서 거룩하다는 증거를 가져야 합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에 너희가 하나님의 전인 것과 성령이 거하는 전인 것을 알지 못하느냐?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그렇지 않으면 멸해버리라고 했습니다. 또 육 장 십구 절에는 너희가 하나님의 전인 것과 성령이 거하는 전인 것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할 것이니라. 바로 우리가 거룩할 수 있는 것은 예수가 흘리신 피로 깨끗하게 회개로 더러운 죄를 씻어내고 성령이 충만해서 거룩해질 때 성령은 나를 제자들 복음 증거를 향해 쓰듯이, 충성을 향해 쓰듯이, 예물을 드림으로 쓰듯이, 우리가 충, 서로 사랑함으로 쓰듯이, 하나님 말씀을 지킴으로 쓰듯이, 주님의 뜻과 의를 이루심에 쓰듯이, 하나님은 깨끗하고 거룩한 자에게 성령이 임해서 성령은 우리를 감화 감동을 통해서 주의 일에 쓰이게 될 것입니다. 오늘 또 거룩한 그릇이 되어 자기를 깨끗하게 하고 귀히 쓰는 그릇이 되어 주인의 쓰심에 합당한 선한 일에 예비됨이 되기 위해서 우리는 날마다 기도해서, 날마다 회개를 통해서, 날마다 예수 피로 나라는 그릇을 씻어내고 하나님이 어디다 쓰시든지 항상 깨끗함을 입어 쓰시기 위한 예비됨이 되어 주님이 크게 쓰든 적게 쓰든 어떻게 쓰시든 사용당하는 여러분이 되어서 하나님의 나라의 큰 일꾼이 되고 예수의 생애의 복음 증거의 큰 일꾼이 되며 교회에 충성된 일꾼이 되어서 하나님께서 쓰시기에 하나님과 동일한 거룩함으로 동일하게 사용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